3, 2,
설마.
1, 폭파!
어? 나 아닌가 봐. 오.
딱 라마가 전화 왔네요. 네, 제가 타로한테 라마 그 도둑을 보냈는데, 예, 그 상대가 죽으면은 라마한테 전화가 오죠. <laughs> 오셨나요?
아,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야, 두타 커플 축하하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끝났나요?
아니요, 끝이라뇨. 자, 이제 마지막 3대 남았죠?
라스트입니까? 또
<laughs>
남은 사람은 3명, 차는 3대, 그리고 폭발 차량은 또 2대.
일단 차. 아! 일단 차 고칠게요. 아, 형 먼저 하세요. <laughs> 뭐지? 이거 태우는 거 어때요? 죽은 사람들.
어디 태워?
그러니까 옆에 그냥 팀플로 한 명씩 태우는 거 어때요?
아, 어?
그냥 같이 죽고 그렇게.
이거 어때? 아, 지금 되게 좋은 또 하나 생각이 났는데, 지금 죽은 사람 3명이고 남은 사람 3명이잖아.
네. 네.
한 사람 한 사람 해갖고 모니터를 끄는 거야.
아, 설마.
남은 사람은 모니터 끄고 <laughs> 옆에 타 있는 사람이
<laughs>
아바타를 해주는 거지.
아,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
네.
그렇게 어려우려나? <clears throat>
그냥 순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같이.
아바타 커플 레이스.
<laughs> 아바타. 컨텐츠가 바뀌었네요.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laughs>
폭탄 설치했어요, 형?
아니야, 하려고 지금.
일단 내릴게요.
이거 말고.
이스 불렀어.
뭐야, 이렇게 섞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왈도 너부터 골라봐.
요거.
그리고 <clears throat> 전화는 폭발 차량인 사람한테만 전화하는 걸로
네.
알려주는 걸로.
전 이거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난 자연스럽게 이거.
아니, 모장이 형이 요걸 올라갔다는 거는 이게 포탄 차량인 거? 안 돼.
오케이.
<clears throat> 사모장 알벨도 옆에 타고 아바타 해주고, 타로 뭐야, 왈도 옆에 타고 두디 일로와.
예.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고래 형?
어?
다시 한번 선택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뭐지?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막 심리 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심리전 하지 마!
형, 전화할게요.
흩어지자, 흩어지자.
타로야, 전화 좀 해줘.
진짜 후회
야, 커플.
오케이, 내 형한테 걸게.
안 해줘.
야, 커플 중에 운전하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은 어서 레이더를 끕니다.
전 껐습니다.
진짜로?
좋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후회 안 해? 진짜로 후회 안 해?
나 체력이 얼마나 되지?
진짜로?
벨도야, 우리 차 바꿀까? 우리 서로 차 바꿀까요?
저 이거 그대로
우리 이제 차 바꿔요.
진짜로 후회 안 해.
할 거예요.
같은 하늘. 아, 왜 그래?
이걸로 할 거예요.
후회 안 해.
다른 차에 있어도.
형, 왜 그래요? 저 이거 탈래요.
알았어, 알았어.
벨로야, 내려.
아, 뭐야?
아, 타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난 소신껏 갈게. 나 레이더 껐다.
후회해.
어허.
저도 껐어요.
다 알벨도 레이더 꺼.
이미 껐어요, 저 이미.
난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나 두디한테 전화 걸게.
에, 타로야, 전화해줘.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형 갑시다. <laughs>
진짜 못 믿었다. 아니, 근데 진짜로 내가 그거 아니야?
형 직진하다가 네.
뭔 소리야? 아, 내가 폭발물 아니야? 전화 안 오는 거 보니까 난 아닌 거 같은데?
어, 아니시네.
아, 나 전화 안 오네.
오, <laughs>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전화 안 와, 전화 안 와. 오케이, 오케이.
벨도 형 같아요.
너는, 아, 벨도라서 일부러 사모장이 바꾸란 거 같아, 그지?
예.
그럼 벨도만 피하면 되겠네.
아, 됐네.
야, 지도 봐봐.
지도 보고 있어요.
벨도 어딨어?
좌측, 좌측 나와요 지금.
어? 어?
왜 빼요, 빼요, 빼요.
뭐가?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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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왈도 방금 나 박으려 했던 거야?
예, 그런 것 같아요.
뭐야, 왈도야?
어, 잠시만.
뭐야, 왈도 쫓아오냐?
아니요. 아, 뒤에 따라오고 있어요, 형.
왈도가?
지금, 벨도 형이랑 왈도 형 붙어 있어요, 지금.
우리 뒤에는 안 쫓아와?
예, 지금 둘이 쎄쎄쎄 하고 있어요.
세세세.
고속도로로 감.
에?
뭐야. 자기들끼리 놀고 있어요, 지금. 어? 가다가, 직진 코스. 며칠 때 나갈 수 없는 고속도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막 자기들끼리 하고 있는데?
그럴까?
네.
그러면 우리 둘이서 호텔 한번 들어가자.
아, 좋은데요, 형?
어. 너 폼클렌징 챙겼어?
아, 저 로션만 들고 가는.
체크아웃 할게. 체크인 할게, 체크인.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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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여기 병원이야, 호텔이 아니라.
저기요.
<laughs> 요즘 병원이 호텔같이 좋네?
아, 하도 호텔에서 이런저런 일이 생기다 보니까. 뭔 소리야?
<laughs> 개소리야.
애들 어딨어?
잠깐만.
어? 왜?
벨도 형 따라오고 있어요, 뒤에.
누가? 우리를?
뒤에, 예.
우리 따라온다고?
그래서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아, 벨돈가 보네.
패스 변환 해가지고 다시 오고 있어요. 어? 아마도
어?
가다가 왈도 형 만날 것 같아요, 형.
이쪽으로 가면?
예, 이쪽으로 가면.
어디서 꺾어? 어디로 꺾을까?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지금 벨도 형 완전 붙었어, 거의.
쭉 가? 쭉 가?
거의 두 블록 정도 지금 차이 나요. 더, 더, 더. 계속 가세요.
뭐.
계속 가다가 고속도로 타셔야 돼요.
어디로? 오른쪽으로?
오케이, 좀, 이거 지금 고.
여기서 뭐 어디로? 왼쪽으로?
가다가, 오케이. 삼거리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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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아, 뭐?
오케이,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아, 말은 똑바로 해! <laughs>
그냥 가시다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알았어.
아니, 왼쪽으로 가면 맞나요? 지금, 형 완전 지금, 와, 완전 묶였다. 지금 발 묶였다, 완전.
발목 꼈어?
네, 지금 완전 양쪽에서, 와.
그래?
왈도 형 혼자 어디 가지? 무시하고. 지금 벨도, 어?
응?
계속 가세요, 형. 계속 가세요. 쭉 가셔야 돼요, 쭉.
오케이. 아, 내비게이션 목소리가 좀 찌빤데?
<laughs>
<laughs> 칙칙한데 좀. 아, 전방 과속 방지턱 얘기 안 해주는데?
아, 맞다. 방지턱. 아. 좌측에 이쁜 차.
<laughs> 야, 그런 거 얘기하지 말고. <laughs> 개소리 하지 말고. 내비게이션이 이쁜 차 얘기를 왜 해줘?
삼거리,
상거리 와드, 상거리 와드?
삼거리 와드.
<laughs> 어디?
형, 갱화요, 갱화요.
어디로?
맞나요? 맞나? 안 돼, 안 돼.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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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후진, 후진, 후진?
맞나요? 이대로 가면 맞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선진국이지.
갱. 네. 제가 지금 와드를 잘 박아놔서.
<laughs>
역시 맵 리딩이 짱이지. 어? 다 어디가? 뭐야?
맵 리딩 똑바로 안 해?
어? 둘 다 이상한 데로 가는데요? 또 자기들끼리 싸우나?
그래?
어?
그럼 쟤네끼리 싸우면은 우리는 우리 사우나 가자.
예. 아, 좋은데요, 형?
쟤네끼리 싸우나?
아.
에, 지들끼리 싸우나? 아이. 드디어
예?
웃어줘라.
예.
<laughs> 그거 힘들다.
해외 여행도 가죠. 사우디아라비아.
드디어. 내가 미안해.
<laughs>
아, 이거 무기였다면 아니다.
<laughs> 에이, 아니다.
아니에요, 형.
우기한테 영상 편지 하나 보내자. 자, <laughs> 우기한테 영상 편지 하나 보내자. 자, 해봐. 지금 군대에서 열심히 훈련받고 있어, 우기에게.
형, 잘하고 있지?
<laughs>
형, 왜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뭐? 누가?
우기 형, 뒤에. 아, 우기 형이란다. 누구야?
아, 야, 어떻게 됐어?
일단 영상 편지 해야죠.
마저 보내.
나 지금 GTA 하고 있어. 나 좀 모바일 게임 찍고 있는데, 아, 힘드네.
<laughs>
나 드디어 하게 됐어. 나 힘들다, 요즘.
아니, 지도를 봐, 지금 그러지 말고.
지금 뒤에 따라오고 있어요.
알았어. 아, 이거 BGM 바꿔야 되는데 못 바꾸겠어.
형 지금 들어간 지 며칠 됐지? 6일 됐나?
<laughs>
나 지금 쫓기고 있어. 나 지금 조수석에 타가지고 지금 고래 형 서포트 해주고 있어. 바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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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 진짜, 진짜 빨라. 뒤에 있는 차.
알았어.
속도가 달라요. 속도.
벨도.
예, 예, 벨도 형.
벨도지? 왜 이렇게 빨라, 쟤네?
형.
너무 빠른데? 뭐야, 쟤네 부스터 쓰나봐?
뭐야, 이상해.
쟤네 너무 빠른데?
바퀴.
뭐야, 또,
아. 형, 오른쪽으로 가시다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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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야, BGM이 너무 격정적이야.
좌측 쪽으로 왼쪽, 왼쪽. 아, 그냥 오른쪽.
뭐 어떡하라고 자꾸.
<laughs> 오른쪽.
야, 우리 살았다. 아, 우리 살았다. 아, 이거 30분, 이것도 10분까지라 하고 몇 분이야?
네.
지금 몇 분이야?
지금 37분이요.
3분만 더 버티자.
네.
그래, 맞아. 우기한테 영상 편지 보내.
지금 형, 지금 벨도 형 뒤에 바싹 달라붙고 있어.
<laughs>
블록밖에 차이 안 나. 나는 두 번째에서 실패했고,
야, 뒤에 쫓아오고 있어. 뒤에 쫓아오고. 야, 지금 뒤에 쫓아오고 있어.
알고
지금 뒤에.
밥은 잘 챙겨 먹고 있지?
아니, 뒤에 쫓아오고 있다고, 드디어. 야, 안 돼, 안 돼, 이거 찐판하면 안 돼. 와, 나 진짜 운전 진짜 잘하지 않냐?
형, 쩌십니다.
와, 나 지금 패드에 땀이, 벨도가 폭발 차량인 거 확실하네.
예.
어떻게 미친 듯이 쫓아오냐. 와.
진짜 무섭다.
그래, 마지막 인사해, 우기한테.
형, 나 그만 하던 거 하러 갈게.
<laughs>
하고 있구나. 그럼 미안해.
몇 분이야, 몇 분이야?
지금 38분이에요. 2분만 더.
야, 근데 지금 멈춰도 돼? BGM 바꾸고 싶은데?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또 초초하고 있어?
한 블럭 차이.
아, 지금 BGM이
이거 멈추면 망해요.
지금 BGM 너무 안 어울려. 아, BGM 이런 거 끌고 있어.
BGM. 뭐지? 어?
왜?
아니요. 지금 차이 좀 많이 나요.
아, 그래, 괜찮아?
아니, 괜찮진 않아요.
괜찮진 않고? 일단 바꿨어, 일단 바꿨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디가?
뭘?
이상한 데로 가요, 그래도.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야?
지금 다시 유턴하고 있어. 유턴하고 있어.
아, 진짜.
됐어, 됐어. 아,
일단 여기 좀 쉬자. 아.
쉬어요. 아.
쉬고 영상 편집. 자, 군대에 있는 후라한테.
형, 왜 이렇게 자주 나와?
<laughs>
형, GTA 또 같이 해야지, 형. 아, 근데, 모바일 게임도 같이 하고 이것저것 같이 해야지, 형. 나 형 본 적이 없다.
본 적 없어?
형, 그냥 뒤에, 뒤에, 뒤에!
왜?
아, 가세요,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야, 시간 몇 시야? 몇 분이야?
지금 39분, 39분, 지금 몇 초야, 몇 초야?
오케이, 오케이.
39분 40초. 20초 남았어요, 형. 지금 완전 바싹 뒤에. 형, 좀 강강술래 해야 돼요, 여기서.
두야, 시간 몇 분이야? 몇 분이야?
지금, 안 돼요, 안 돼, 아직, 아직, 아직. 지금, 10초, 10초, 10초.
10, 9, 8, 7, 6.
와. 8, 6. 이거 끝났어요, 형, 40분.
아.
와.
아.
아.
아. 와. 아.
이 다시 불이 나나.
수고하셨고요.
왜요?
아이고.
자, 이제 터트리러 가봅시다.
여보세요?
예,
뭐야, 벌써 끝났어요?
40분에 끝이잖아.
아, 뭐야. 아, 쳤는데.
아.
왜요? 쳤어요? 끝났어요?
우리 엄청 평화로웠는데 우리.
그러니까 우리 BJ 노래했잖아.
우리 사진 여행하고.
스트립 클럽도 가보고.
잠깐만, 이거 잘못 들어갔는데?
<laughs>
뭐야, 어디야?
야,
뭐야, 여기.
아, 철도!
그냥 어차피 원격,
레이더나 펴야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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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왜요? 뭔 일이야?
뭐 하세요?
뭔 일이야? 같이 좀 웃읍시다. 좀 서럽네.
아, 오늘 스릴 많이 느끼네.
와.
아쉬워. 박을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이상 있었는데.
절로 가야 되네.
내가 쉽게 안 박히지.
아, 아까워.
영상 편지 찍었어?
자, 가자. 터트리자.
걔 어부질이네, 난.
야, 그냥 원격이니까 멀리서 터트려.
잘가, 벨도야.
<laughs>
모든 게 끝났다.
자, 하나,
경찰가?
<laughs> 두디 내렸어, 두디 내렸어.
저 배신자가.
뭘 배신자야, 내 팀이었는데.
되게 재밌었겠다.
같이 탔으면은, 같이 가야지.
아, 자, 우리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왈도야,
네.
축하한다.
자, 이겼어요? 오.
아니, 내가 남았는데?
아, <laughs> 뭐야.
왜 우승자를 가릴까?
가려볼까요?
우승자 한번 가려봐.
네.
그래, 좋아. 진짜 완전 순수 운으로 가자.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글로.
저는 추적이란다. 추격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럼 거기서 만나.
네. 그리운 인물들이 보이네. 보고 싶었는데.
야, 오랜만이야.
되게 외로웠어. 아,
뭐야, 저 뒤에 따라온 사람 뭐야?
저기요.
우리는 후라랑 우기한테 영상 편지 찍고.
<laughs> 뭐야?
그럼 뭐야 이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왜 뭐야? 뭐야? 나와.
없대 가게.
가자. 아!
<laughs>
그냥 출발. 바로 내 타 출발해, 그냥. 출발.
자, 이제.
바이.
아!
뭐지? 왜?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파,
살았어.
진짜 영화 같았다.
파이널 데스티네이션이야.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저거 영화에서 본 것 같아.
아, 방금 지렸어, 방금.
<laughs> 영화 찍으셨네, 혼자.
안녕!
우와!
<laughs>
<laughs>
야, 이거 참. 어이, 왈도! 이렇게 마지막까지 남게 되다니.
이사시불이다요.
정말 유감이구만.
당연한 수순 아닙니까, 형님?
지금 시간이 몇 시니? 40분인가?
45분입니다.
이거 게리모드 해야 될 시간이니까 대통령을 지켜라 나중에 하고, 지금은 바로 운빨로 겨루지. 아니!
됐습니다.
내가 여기다가 폭탄을 설치하겠어.
응? 나 설치하는 중인데?
어? 아, 그렇구만.
자, 제가 수리할게.
아, 이 차 수리해야 돼, 이 차 수리해야 돼.
내비두세요.
아, 그래? 그씨. 머쓱머쓱.
자, 2차랑 2차.
넘어가자, 절로 넘어가자.
네.
아니.
뭘 봐! 뭘 봐 해야지!
저 녀석 사람을 죽이는데 꺼린 게임이 없구만. 정말 대단한 능력이야.
뭘 봐!
아!
너 뭐야!
노인 공격! 아, 미안합니다.
야, 차 번호판 외우래, GTA에서. 대단하다, 사람들.
번호판을 외울 수 있어요?
번호판 다 똑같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다 달라?
다 달라.
헐.
체력이 없네.
아, 그러면 치사하지. 차 번호판 어떻게 외워요?
스낵을 먹어야겠구만.
다 다르네.
코난이야? 차 번호판도 외우고.
오케이, 오세요.
오세암?
오세훈?
오세 아니야?
<laughs>
오세암 좋아요. 감동적이야. 형부터 고르시죠?
아, 나 이거. <clears throat>
이 장유유서라는 게 있습니다. 예.
후회 안 하시겠습니까?
네, 장유 유서 좋구요.
후회 안 하시겠습니까?
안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안 합니다.
야, 마주보자, 마주보자, 마주보자.
진짜로. 진짜로.
마주보자. 1인칭으로 해갖고 우리 서로 마주보면서 죽자. 어때?
진짜로 후회 안 하죠?
어때? 야, 1인칭으로 해. 깔끔하게.
나 이거 분노의 질주에서 봤어.
자, 좀만 더 가까이
<laughs> 제이슨 스타뎀.
아니,
와.
난 고래형을 믿겠어.
진짜로 안 하죠?
야, 배팅해, 배팅해.
난 고래형을 믿겠어.
누가, 안 터질지.
오케이.
배팅해. 나한테 타, 나한테 타.
<laughs> 모장이 형 이쪽.
쟤한테 타든가. 왜, 야, 모장 왜
<laughs>
잠깐만.
글로 가? 야, 모장 왜 글로 가? 야! 야, 일로 와. 모장 일로 와!
야, 좀만 앞으로 가봐. 내 이거 내려보게.
모장 일로 와.
아니, 나와봐, 나와봐. 여기서 나와보라니까.
아, 예, 예.
야, 벨도 나와. 안 보여. 뭐야?
잠깐, 모장형 여기 타는데?
어?
좀 나와야겠다.
<laughs>
됐다.
아, 일로 와. 뭐해? 어디가? 나랑 마주 봐야지.
아니, 근데 저기 낙하산 강해요, 저쪽. 아, 상관없나?
뭔 상관이야. 아, 일로 와. 그냥 한 판. 자, 마주 봐.
저는 차를 섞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나 여기로 갈래. 무서워. 무서워.
얘들아,
나 여기로 갈래.
<laughs> 차를 썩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얘들아, 얘들아, 나 믿지? 야, 야, 야!
드디어.
야, <laughs> 잠시만, 잠시만.
예.
야, 저기요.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차를 섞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니,
차를 섞지 않아.
전 차를 섞지 않았습니다.
두디 왜 내려? 두디 왜 내려? 두디 왜 내려?
아니,
그쪽 가신 분은 후회 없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 거기 그대로 가만히 있어. 그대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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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세 명 있지. 어, 됐어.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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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형 어디가?
두디야, 가만히 있어. 두디야, 가만히 있어.
아, 뭐야, 철새야. 맨날 바뀌어, 이 형은.
두디야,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 하나만 찍자.
<laughs>
자, 두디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 마지막으로.
아, 이 형 어디가?
딱 보니까 이거
<laughs> 글쩍글쩍 하지 말고.
잘못한 것 같은데 그냥 의리에 죽어야 되겠다.
<laughs>
아니야.
<laughs>
<laughs> 이거
왔어.
자, 가자.
또 어디서 탄내가 나.
말루야, 타로야, 벨도야,
아니,
어?
잘가.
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자, 마지막 기회 주겠습니다.
아, 왜 그래?
알벨도랑 타로 넘어올 기회 주겠습니다.
김성주야, 무슨.
<laughs> 타로.
타로 일로 와.
헤헤.
그래, 타로 일로 와.
타로 바로 오죠?
어, 와, 일로 와.
알벨도 바로 오죠?
왜 외로운데?
자, 3, 2,
60초 후에.
바로 가자, 바로.
다 죽는 거 아니야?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잠깐만.
가만, 어어어어.
좀 마주본 형태로 하고.
이미 충분히 마주 보고 있었는데.
3, 2,
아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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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
야, 나 믿지? 나 믿지?
죽는 거 아니야?
도망쳐!
어? 아!
승리하다.
아.
아, 소름 돋네 진짜.
야, 사모장 도망쳤냐?
<laughs>
진짜. 아.
난 믿음 다 주고 도망쳤다.
오, 이겼다. 한 것도 없는데. <laughs>
그래. 우리 차량 폭파 복불복 레이스는 왈도의 왈도 어디 갔어?
여기요.
왈도의 승리!
네. 현자 타임 온다. 이제 게리모드인가요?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